사무엘하 15장 19절에서 23절 말씀 교독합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이 도망하던 중에 가드 사람 잇대를 발견하고 돌아가도록 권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잇대를 왕궁으로 돌아가라고 권하였습니다. 19절 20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다급하게 도망하는 사람들 속에서 가드 사람 잇대를 발견하였습니다. 잇대는 블레셋 사람으로서 다윗이 블레셋에 망명하였을 당시에 알고 지냈으며 또 다윗이 이스라엘로 돌아왔을 때 다윗을 따라 함께 이스라엘로 왔던 블레셋 사람입니다. 반란의 난리를 만났을 때 쫓겨나는 다윗을 따라 나선 것입니다. 그 사람은 가드 사람이니까 외국인이니까 거기에 남아 있어도 되거든요. 그런데 그 난리 가운데, 반란의 난리 가운데 다윗 편에 서서 다윗을 따라 나서는 그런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에 다윗이 왕궁으로 돌아가라고 말리고 있습니다. 너는 그렇게까지 고생할 필요가 없어. 너는 가도 안전하니까 가서 왕궁으로 돌아가서 있어라. 그리고 너와 함께 있는 가드 사람들 다 데리고 가라. 다 데리고 가서 이 고생할 필요가 없다라고 돌아가라 했습니다. 다윗은 잇대가 가드 사람을 이끌고 예루살렘을 돌아가 안전한 삶을 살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나야 자식이 나한테 앙심이 있어서 나를 이렇게 죽이려고 하지만 당신은 외국인이니까 위험하지 않아. 돌아가라 라고 말을 하는 거죠. 그리고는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이 진리가 함께 하시길 축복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진심이에요. 정말 너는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나 때문에 이 고생하지 말고 지금까지 나를 이렇게 도와준 건 참 감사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고생하지 마라. 이렇게 하면서 배려를 하는 것이죠. 난리 중에 다윗은 외국인인 잇대가 안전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난리 중에 다른 사람이 보이는 거예요. 같이 한 사람, 다른 사람이 고생하는 걸 보는 것입니다. 위기일수록 자기 중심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다윗에게 있어 다윗의 장점은 이것입니다. 영성도 있지만 또 그 난리 중에도 함께하는 사람들의 어려움이 보이는 거예요. 그게 다윗의 장점입니다. 우리도 어려울 때 보통 내 중심, 내 코가 석자기 때문에 나라도 어떻게 잘 챙기고 남인데 그 가운데도 남을 생각할 수 있는 것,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마음, 여유가 좀 그래도 그 틈에 그것을 놓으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게 성도의 길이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잇대가 다윗에게 충성을 다짐합니다. 21절입니다. 그러나 잇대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합니다. 다윗 왕이 어디를 가든지 사나 죽으나 함께 하겠다고 굳게 맹세합니다. 살아도 다윗과 함께 살고 죽어도 다윗과 함께 하겠다고 굳게 맹세하는 것입니다. 외국인이기 때문에 자유롭게 자신의 길을 찾아갈 수 있었던 잇대는 오히려 다윗이 가는 위태한 길을 동행하기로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기회에 자기 고향 땅으로 갈 수도 있잖아요. 갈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위기 가운데 있는 다윗에게 충성스러운 종이 되겠다고 다짐하면서 다윗의 마음을 더 위로해주고 힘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위기의 순간에 충성된 사람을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속에서 위기 가운데서 더 좋은 사람들, 또 마음이 정말 깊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길이 또 열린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이 잇대를 앞서 보내고 받아들입니다. 그렇게 충성하는데 어쩌겠어요. 자기도 사실은 이런 충성된 사람이 같이 해주면은 힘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더 이상 말리지 않고 그러면 식구들 데리고 먼저 앞서 가라라고 말을 합니다. 그의 수행원들과 함께 앞서 기드론 시내를 건너가게 했습니다. 기드론 시내는 예루살렘과 그 감람산 사이의 골짜기입니다. 골짜기에 흐르는 시냇물입니다. 지금은 그 골짜기만 남고 물은 없더라고요. 그냥 기드론 시내라고 하는 명칭만 있을 뿐이죠. 세월이 많이 이제 자연이 변한 거죠. 어떻든 그곳을 먼저 건너가게 하고 자기는 이제 뒤에 따라가는 것입니다. 이때의 굳은 마음을 확인하고 받아들였습니다. 고난의 때에 충성스러운 종이 더해지며 다윗은 힘을 얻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또 이런 사람을, 이런 충성된 사람을 나와 함께 하게 하시는구나 라고 위로를 받았을 것입니다. 다윗이 지나가는 곳마다 23절 말씀 보면요, 백성들이 울며 맞이합니다. 그런데 울 뿐이죠. 백성들이 얼마나 기가 막히겠어요. 그 다윗이 이렇게 도망을 가고 있으니 원통하고 안타깝죠. 그래서 막 같이 울어줍니다. 우는데 그 도망을 멈추게 할 만한 도움을 줄 수 있는 백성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만큼 아무 대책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힘이 없는 거죠. 모든 백성이 고통스럽게 다윗을 바라보고 일부 백성들은 다윗을 또 따라갑니다. 도망하고 도망하여 드디어 광야길로 들어갔다. 23절 말씀이 모든 백성이 광야길로 갔다. 혼자만 간 게 아니고 백성들을 끌고 갔죠. 가드 사람 600명 잇대와 함께 데리고 갔죠. 이제는 한 무리가 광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광야길은 다윗이 얼마나 지긋지긋한 길이겠어요? 그런데 지금은 얼마나 위태롭고 다급하면 자기가 그렇게 고생했던 광야길을 또 들어가잖아요. 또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광야는 다윗의 고난 시절 장소입니다. 광야로 다윗이 다시 들어간 것, 이것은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었습니다. 광야로 다시 들어가게 한 것. 광야에서 다윗은 많이 생각했을 거예요. 내가 왜 이런 일을 만나게 되었을까? 광야에서 첫날 밤, 또 낮에 뜨거운 그 광야길을 걸어가면서 뼈저리게 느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다시 옛날로 돌아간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생각해보라 이거죠. 자, 이 자리, 이 장소를 그때 왜 왔고 또 그때 내가 어떻게 너에게 인도했는지 이런 거 생각하게 하는 시간들이겠죠. 또 돌아보는 시간이고 앞으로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또 생각하는 시간이 바로 광야의 시간인데, 이곳에 다윗이 혼자도 아니고 수많은 백성들과 함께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우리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참 어려움 가운데 우리가 정말 실수해서 어려움을 당한다 하더라도 그 속에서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함께 할 수 있는 사람도 새롭게 붙여주시고 또 그곳에서 다시 생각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길을 만들어 주시는데 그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에게는 어느 순간에든 있다는 걸 꼭 기억해야 합니다. 이 순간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데 하나님 뜻이 뭘까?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인도하실까? 또 이럴 때는 하나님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고 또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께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성도가 누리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은혜가 오늘 하루도 우리 권사님들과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